안녕하세요. 살림하는 남자 봉티입니다. 혹시 차 안에서 에어컨을 틀면 꿉꿉한 냄새가 나시나요? 오늘은 간단하고 쉬운 에어컨 필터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조수석 글러브 박스를 열어주세요. 안에 들어있는 짐들을 꺼내주시고요. 글러브 박스 양쪽 양측면에 고정핀을 풀어주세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쉽게 빠질 겁니다. 고정핀을 뺀 후 글러브 박스를 아래로 내려주세요. 에어컨 필터 컨테이너 커버를 열어주세요. 집게형 잠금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엄지와 검지로 집어서 당겨주시면 쏙 빠질 겁니다. 분리하기 참 간단하죠? 에어컨 필터를 꺼내주세요. 와우, 쌓여있는 먼지들과 <laughs> 벌레들이 보이시나요? 얼른 버리고 새 걸로 교체하자고요. 자동차 기종에 맞는 새 필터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새 필터를 보시면 화살표가 아래로 표시되어 있어요. 이 표시가 측면으로 향하게 넣어주세요. 에어컨 필터가 딱 맞게 들어갈 거예요. 다시 역순으로 조립해주세요. 에어컨 필터 컨테이너 커버를 끼워주세요. 딱 소리가 나면 다 끼워진 겁니다. 다음은 글러브 박스 고정핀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다시 끼워주세요. 마지막으로 글러브 박스를 닫아주면 끝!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